유치원에 재원 중인 유아를 대상으로 심리, 정서 발달 검사를 실시하여 도움이 필요한 유아를 조기 발견하고 또 지원함으로써 유아의 건강한 성장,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게 하고자 광주광역시교육청 유아 심리 정서 발달 지원 조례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본 조례안은 유아 심리 정서 발달 검사, 관심군 유아 및 보호자 상담과 같은 지원 사업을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다문화 가족, 이주 배경 유아 지원을 위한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유아의 심리, 정서 발달 검사에 대한 필요성을 알리기 위하여 인터넷, 언론 등을 활용한 홍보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에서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대응입니다. 아이들의 심리와 정서 발달에 대한 검사와 필요한 지원이 제때 이루어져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